안녕하세요. 정용성 변호사입니다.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집행법원에서 나온 배당표 원안을 보시고 내가 배당되어야 할 배당금이 턱없이 부족하다, 그 내용을 보아하니 배당 순위가 밀렸다, 혹은 내 채권액이 어떤 채무자의 이의로 인해서 내가 원래 의욕했던 채권액으로서 배당을 받지 못하고 상당 부분이 지금 깎여 있다, 이런 내용 때문에 내가 그러면 앞으로 있을 배당 기일에서 이의를 하고 그 이의를 소송 절차를 통해서 다퉈야겠다 라고 이제 계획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제 배당이의 소송을 다수를 진행하면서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채권자 내지 채무자분들이 배당 절차, 즉 강제집행의 마지막 종국적인 실현 절차에 있어서 배당을 마지막 수정의 과정에서 잘못 이의를 하셔가지고 그 이의의 어떤 목적을 관철하지 못하시고 잘못된 내용대로 그대로 배당이 종결돼서 내가 받았어야 할, 나한테 배당됐어야 할 금액을 잃어버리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배당 이의를 할 때에는 이 소송 유형을 굉장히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배당 이의를 할 때에는 두 가지 소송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배당이의 소송을 경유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청구이의 소송을 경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즉 배당 이의를 한다고 했을 때 그냥 배당 이의만 하면은 자동으로 절차가 쭉쭉쭉 진행돼서 어떤 소송을 통해서 그러면은 어느 채권자 또 어느 채무자의 주장이 맞는지 확인하고 그런 배당표가 어떻게 경정돼야 하는지를 이렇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첫머리에서 소송 절차부터 잘 선택을 해야지만 법원에서는 그에 대한 어떤 본안, 즉 이의의 존부를 판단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때 소송 유형이 두 가지로 갈리는 가장 중요한 어떤 기초는 무엇이냐면은 누가 이의를 하냐는 겁니다. 즉 채권자가 이의를 하는 것인지 혹은 채무자가 이의를 하는 것인지에 따라서 이 배당 이의의 소송 유형이 완전히 달라버려요. 내가 채권자이다. 근데 이 배당표에 대해서 내가 좀 이의를 하려고 한다. 이때에는 배당 이의 소송을 선택을 하셔서 그 소송으로 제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배당 이의를 하는 내가 채무자 지위에 있고, 근데 그 배당 이의의 상대방, 즉 배당표에서 이 경정돼야 되는 금액을 가진 채권자가 누구이냐, 근데 그 채권자가 판결을 가진 채권자이다. 혹은 공정증서, 그 강제집행을 인낙하는 내용의 취지가 있는 공정증서를 가진 채권자이다. 혹은 확정된 지급명령을 받은 채권자이다. 이런 채권자들, 즉 집행력이 있는 집행권한을 가진 채권자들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채권자들에 대해서는 청구 이의 소송을 가서 아예 집행력을 제거하는 보다 근원적인 방법을 취하게 법원이 유도를 하고 있고, 그 절차를 취하지 않으면 소를 각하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그 밖에 다른 채권자들, 즉 집행력 있는 정보를 갖지 않은 그 밖에 다른 채권자에 대해서는 배당 이의의 소송으로 나아가서 일회적인 절차 안에서 끝나게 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조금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 이 결론 부분만 잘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채권자들은 딱 한 가지 유형 배당이의 소송으로 나가시면 되는 것이고, 채무자인 경우에는 이게 판결을 가진, 즉 언제든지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그 무한한 그 집행력을 가진, 집행 권한을 가진 채권자인지, 아니면 단 한 번만의 기회로 배당 절차에 참여할 수 있는 임차인인지 혹은 근저당권을 가진 채권자인지. 근저당권을 가진 채권자는 그 근저당권을 가진 절차 안에서만 자기 권리가 있는 것일 뿐이잖아요. 채권을 가진 이제 채권을 그 판결을 가진 채권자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재산이 아니어도 여러 재산들에 대해서 강제 집행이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러한 채권자들에 대해서 이의를 하는 채무자로서는 배당이 소송만으로서는 굉장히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런 취지에서 우리 민사집행법은 이 채권자의 유형을 나눠가지고 판결을 가진 채권자에 대해서는 청구이의 소송을 통해서 모든 집행력을 제거해서 아예 이 다툼을 종국적으로 끝내자라고 하는 것이고, 그렇지 아니한 채권자에 대해서는 요 딱 배당 이 절차 사건에서만 지금 배당 순위 요 절차 안에서만 다투고 여기서 순위가 확정되면 서로 다툼이 더 이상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 채권자들은 어떤 판결을 가진 채권자들은 아니기 때문에 서로 이 안에서만 다툼이 되고 나머지에서는 다툴 여지가 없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내가 채권자로서 이의하는지 혹은 채무자로서 이의하는지만 잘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되게 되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소송 절차 안에서 권리를 다투시면 되는 것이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정확히 못 다투셨을 때는 이 소가 각하로서 이 판결에 나게 되고, 그때는 배당이가 소급적으로 그 이의가 취하가 간주가 돼가지고 내가 그 억울하게 생각했던 그 배당표 그 순위와 배당금, 배당액대로 배분이 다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배당이 종국돼 버리죠. 그러면은 배당이의가 아예 없던 것과 똑같아져 버리기 때문에 소송 유형을 반드시 다 선택하셔야 되고, 만약에 잘못 유형을 선택하셨다 그러면 별개의 소송으로서 나가셔야 되는데, 이때는 최후의 절차로서 부당이득 반환 소송 절차를 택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관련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 또 밑에 더보기에 있는 어떤 설명을 통해서 저에게 전화를 주시거나 카카오톡 혹은 이메일 등으로 문의를 주셔도 되겠습니다. 민사집행법에 대해서 굉장히, 굉장히 어떤 풍부한 소송 경험을 가지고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